안녕하세요. 엥지유니버스입니다. 로봇에게 컵을 집어달라고 부탁합니다. 로봇은 물끄러미 컵을 바라보더니 지금은 컵 안에 뜨거운 물이 있어서 위험합니다. 식은 후에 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어쩌면 조금 당황스럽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로봇은 시킨 것을 분명하게 수행하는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문 열어, 컵 들어, 앞으로 가와 같이 정해진 명령에 정해진 행동을 수행하는 만화나 영화 속에 등장하는 로봇이라는 느낌보다는 스마트한 기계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등장한 새로운 패러다임은 다릅니다. 로봇이 목표를 스스로 해석하고 계획을 스스로 세우며 상황을 보며 판단하고 필요하다면 다시 계획을 고쳐서 행동합니다. 지피티 같은 에이아이가 글을 쓰는 것을 넘어서 이제는 세상을 보고 생각하고 움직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런 흐름을 가리켜 우리는 Agentic 에이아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Agentic 에이아이의 능력이 실제 로봇에 구현될 때 그것을 Agentic Robotics, 즉 생각하고 행동하는 로봇의 시대가 온 것입니다. 오늘은 지금 에이아이와 로봇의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변화, 바로 생각하는 로봇의 시대가 어떻게 시작되고 있는지 기술적으로 깊숙하게 파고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에이전트라는 개념부터 짚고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인공지능, 예를 들어 지피티는 어떨까요? 사용자가 질문을 하면 그에 대해 답을 해주는 방식이죠. 즉, 질문, 답변이라는 단순한 쌍방 구조입니다. 하지만 에이전트는 다릅니다. 에이전트는 목표를 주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방법을 스스로 고민하고 계획하고 행동하는 에이아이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마인크래프트에서 다이아몬드를 캐와줘. 지피티에게 이 말을 하면 단순히 게임 내에서 다이아몬드를 캐는 방법을 텍스트로 설명해 줄 것입니다. 하지만 AI 에이전트는 다릅니다. 다이아몬드가 어디에 있을지 추론하고 곡괭이를 만들고 필요한 도구가 부족하면 다시 돌아가서 자원을 모으고 실패하면 새로운 전략을 세워서 끝까지 임무를 완수하려고 노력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오토지피티, 베이비 에이지아이, 보이저와 같은 최신 AI 에이전트가 보여주는 행동입니다. 그들은 명령을 수행하는 에이아이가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존재로 작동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것입니다. 에이전트는 사용자의 명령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의 목표를 이해하고 달성하려는 일련의 사고와 행동을 수반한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에이아이가 점차 자율성이나 의사결정 능력을 가지게 되면서 최근에는 Agentic 에이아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며 기존의 AI 에이전트와도 구분짓기 시작했습니다. 쉽게 말해 AI 에이전트는 명령을 받으면 똑똑하게 실행하는 시스템이고 Agentic 에이아이는 자기 판단과 목적을 가지고 움직이는 좀 더 자율적인 존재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에이아이의 지능이 로봇이라는 몸을 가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가 집중할 주제 Agentic Robotics입니다. 에이전트라는 개념이 처음 탄생했을 때만 해도 사람들은 주로 코드 분석, 문서 자동화, 웹브라우저 조작 같은 가상 공간의 업무 자동화 등에만 관심을 뒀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에이전트가 이제는 로봇이라는 몸을 갖고 실제 세계, 현실 공간에서 상호작용하기 시작했죠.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오픈에이아이의 보이저 프로젝트입니다. 이 모델은 마인크래프트 게임 안에서 다이아몬드를 찾아라 같은 고차원적 목표를 받고 스스로 무엇을 해야 할지 계획하고 도구를 만들고 실행하다가 실패하면 다시 계획을 짜고 이 과정을 반복해서 스스로 발전해 나갑니다.
이제 이 구조가 게임을 넘어서 현실 세계의 로봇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최근 영상에서도 다루었던 엔비디아의 그루트 모델도 대표적인 예가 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언어 명령을 받아서 로봇의 행동 계획을 세우고 센서 데이터를 통해 주변 상태를 파악한 후 필요한 행동을 결정하여 실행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죠. 거기에 더해 그루트의 경우 로봇 팔, 로봇개, 휴머노이드 등 다양한 로봇에 적용 가능한 범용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이런 범용성 덕분에 에이아이가 로봇을 통합적으로 제어한다는 비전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는 에이전트원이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이 모델은 시각 정보와 자연어 명령을 동시에 받아들이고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행동을 생성하며 실패하면 그 피드백을 반영해서 다른 방식으로 다시 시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Agent Robotics가 전통적인 로봇 제어 구조와 어떤 점에서 차별화되기에 이런 것들이 가능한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Agent Robotics는 정의된 반응이 아니라 목표 중심적인 사고를 기반으로 움직인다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컵을 들어 라는 명령이 주어졌을 때 기존 로봇은 컵의 위치, 움직일 경로, 팔의 좌표를 미리 짜야 합니다. 반면에 agentic 로봇은 컵을 인식하고 주변 상태를 파악하고 계획을 세우고 실패 시 다시 조정해서 목표를 달성하죠. 이 구조는 기존의 모델 기반 제어와는 완전히 다른 방식입니다. 기존 로봇 제어 구조는 크게 다음과 같은 계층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고수준 계획. 여기에서는 미리 정의된 미션을 나누고 행동 순서를 짭니다. 두 번째, 경로 계획. 여기서는 장애물을 피하여 로봇이 이동할 경로를 계산하죠. 세 번째, 모션 제어. 각 관절이나 바퀴의 속도, 토크를 피아이디 제어기 같은 low level 제어기로 제어합니다. 네 번째, 센서 피드백 처리. 그 다음 카메라, 라이다 등으로부터 받은 데이터를 필터링 및 추정하여 다시 제어기의 입력으로 활용하게 됩니다. 이 구조는 명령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단방향 구조이고 하나라도 예외 상황이 생기면 대응이 어렵습니다. 즉, 설계자는 모든 상황을 예상해서 시스템을 짜야 하는 부담을 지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 Agentic Robotics는 이 구조 자체가 다릅니다. 여기서는 계획, 실행, 판단이 하나의 반복 루프 안에서 이루어지는 자율 에이전트 구조를 갖습니다. 대표적으로 다음과 같은 기술 계층으로 설명할 수 있죠. 참고로 지금부터 설명드릴 각 계층은 논문마다 명칭이나 구조가 조금씩 다르지만 이 영상에서는 개념적인 이해를 돕기 위해 가능한 한 명시적인 표현으로 구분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각 계층은 실제 시스템에서 따로 떨어져 있는 블록이라기보다는 Agentic Robotics가 목표를 이해하고 계획하며 행동하는 데 있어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기능 단위들을 개념적으로 정리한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Multimodal Perception Layer. Agentic Robotics의 시작은 세상을 정확히 인식하고 해석하는 능력에서 출발합니다. 이는 단순히 센서 데이터를 받아오는 것이 아니라 받아온 데이터를 어떻게 의미로 해석할 수 있느냐가 핵심이죠. 기존의 로봇 시스템에서는 센서 모듈이 비전, 음성, 포스, 아이엠유 등으로 각각 분리되어 있었고 이 데이터들은 대부분 사전 정의된 알고리즘에 의해 처리됐습니다. 예를 들어 알지비 이미지에서 YOLO 모델이 컵이라는 bounding box를 찾으면 이것은 단지 X, Y, W, H 값과 클래스 아이디로 해석됐습니다. 하지만 Agentic Robotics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것이 컵인지, 그 컵이 사용자의 음성 명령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 컵을 들어 올려야 하는지 치워야 하는지, 혹은 그 옆에 있는 다른 물체와 충돌 위험이 있는지까지 모두 판단해야 합니다. 이걸 가능하게 만드는 핵심은 바로 multimodal 인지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구조로 이 layer가 구성되어 있을까요? 먼저 이 계층은 일반적으로 크게 세 부분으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 입력 정합기. 입력 정합기에서는 카메라, 마이크, 텍스트 등에서 들어오는 서로 다른 형식의 데이터를 공통표현 공간으로 매핑합니다. 여기서 공통표현 공간이란 다양한 입력을 같은 기준 위에 올려놓아 서로 연결하고 비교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드는 기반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cross-modal encoder. Cross-modal encoder는 서로 다른 modality 간의 관계를 학습합니다. 예를 들어 Bring me the red cup 이라는 텍스트 명령이 주어졌을 때 영상 속에서 red cup에 해당하는 이미지 patch를 정확히 연결 지을 수 있어야 하죠. 세 번째, Semantic Representation Generator. 이 계층은 단순히 객체 인식 결과를 넘기는 것이 아니라 현재 상황을 요약한 의미적 상태 표현을 생성합니다. 예를 들어서 테이블 위에 빨간 컵이 하나 있고 그 옆에 접시가 있으며 컵은 손이 닿을 수 있는 거리 안에 있다 와 같은 표현이 생성되는 것이죠. 현재 이런 구조는 크게 두 가지 기술 흐름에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CLIP-like 구조, 두 번째는 vision language transformer 구조입니다. 클립은 이미지와 텍스트를 동일한 embedding 공간으로 매핑하기 위해 contrastive learning을 사용합니다. 즉, 이미지와 문장이 짝이 맞으면 가까운 위치로, 틀리면 멀어지도록 embedding을 학습하는 방식이죠. 반면 알티투, 플라밍고, 그루트 같은 모델은 cross attention 기반의 multimodal transformer 구조를 채택합니다. 이들을 vision과 language를 하나의 transformer 입력으로 통합하여 문맥 기반으로 의미를 해석하고 명령에 연결된 비전 요소를 파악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학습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그리고 어떤 데이터가 필요할까요? 이 layer의 학습에는 multimodal pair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먼저 이미지와 텍스트 쌍. 예를 들어 보면 A person is placing a red cup on the shelf 라는 문장이 있다면 이 문장이 이를 표현하는 이미지와 함께 제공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비디오와 명령 쌍. 이 방법은 특정 행동을 담은 짧은 영상과 함께 해당 행동을 설명하는 문장을 데이터 pair로 만들어 학습시키는 방법이죠. 마지막으로는 로봇 행동 영상과 언어 지시, 그리고 성공 여부. 이 방법은 알티원과 알티투 학습에 사용된 로봇 demonstration dataset인데요. 예를 들어 Place the apple in the green bowl 과 같은 언어 지시와 그에 해당하는 짧은 영상, 그리고 성공 실패 flag를 하나의 dataset으로 묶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cross-modal transformer는 attention layer를 통해 언어와 이미지 간의 연관성을 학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출력은 다음 계층인 planning layer에 넘겨줄 의미 기반 시각 정보가 되죠. 이건 단순히 컵일 확률이 팔십칠 퍼센트라는 식의 예측값이 아니라 컵이 어디에 있고 어떤 상태이며 사용자 명령과 어떤 관계를 가지는가에 대한 종합 정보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실제 로봇에 적용할 때 이 layer는 어떻게 구성될까요?
Agentic Robotics에서 multimodal perception layer를 실제 로봇 시스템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다양한 센서로부터 입력을 받아야 합니다. 가장 일반적인 입력은 알지비 카메라와 depth 카메라이며, 여기에 사용자의 명령을 받아들이기 위한 마이크와 텍스트 명령어가 함께 사용됩니다. 이렇게 수집된 입력 데이터는 각각의 특성에 맞게 전처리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시각 정보는 Vision Transformer나 ResNet과 같은 backbone 모델을 통해 처리되고, 텍스트 명령은 티파이브나 버트와 같은 자연어 처리 모델을 통해 embedding됩니다. 이후의 핵심은 바로 서로 다른 종류의 데이터를 하나의 의미 있는 표현 공간에서 연결하는 multimodal 융합 단계입니다. 이 부분에서는 cross attention 기반의 Transformer 구조가 사용되죠. 이 구조는 입력된 텍스트 명령이 영상 속의 어떤 객체나 영역과 관련이 있는지를 학습된 attention을 통해 파악하고 두 modality 간의 연관성을 정교하게 모델링합니다. 이러한 융합 과정을 거친 뒤에 최종적으로 생성되는 출력은 단순한 객체 리스트나 bounding box가 아니라 로봇이 상황을 이해하고 행동을 계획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의미 기반의 상태 요약입니다. 예를 들어 책상 위에 사용자가 지시한 빨간 컵이 있고 팔을 뻗으면 닿을 수 있으며 주변에는 장애물이 없다는 형태로 문맥적이고 실행 가능한 정보가 제공되는 것이죠. 이 구조는 플라밍고, 그루트, 알티투 등 최근에 공개된 고성능 로봇 인공지능 모델들에서 실제로 구현되고 있는 방식이며, 이렇게 생성된 의미 요약은 이후 단계인 goal interpretation layer에서 목표를 해석하고 계획을 수립하는 데 있어 핵심적인 기초 자료가 됩니다. 요컨대 이 layer는 로봇의 감각이 단순한 인식을 넘어서 이해의 영역까지 도달하게 만드는 기술적 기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약하면 기존의 perception이 단순히 무엇이 있다를 말해주는 센서였다면 Agentic Robotics의 perception layer는 지금 상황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판단할 수 있는 맥락 정보를 만들어냅니다. 이는 vision, language, 센서를 통합하여 다층적 의미 해석을 가능하게 해주는 지능형 로봇 시스템의 눈과 귀, 그리고 사고의 출발점인 것이죠. 이제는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렇게 해석된 의미 정보를 받아서 로봇이 실제로 목표와 계획을 세우는 Goal Interpretation and Planning layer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Multimodal perception layer가 세상을 이해하는 눈과 귀라면 Goal Interpretation과 Planning layer는 로봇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생각하는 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사용자가 저녁 식사 준비해줘 라고 말하면 기존 로봇은 이 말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혹은 사전 정의된 매크로만 실행했겠지만 agentic 로봇은 다음과 같은 고차원적 해석을 시작합니다. 우선 저녁 식사라는 개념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다음으로 지금 이 환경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요리 방법은 무엇인가? 사용할 수 있는 도구는 어디에 있고 어떤 재료가 필요한가? 또 어떤 순서로 행동을 수행해야 가장 효율적인가? 이 복잡한 과정을 수행하기 위해 이 계층은 두 가지 주요 구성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 goal interpreter와 두 번째, high level planner입니다. 먼저 goal interpreter는 인간의 언어를 목표로 해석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모듈은 텍스트 명령이나 환경에서 도출된 목표를 구조화된 의미로 바꾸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책상 위에 있는 사과를 가져와서 바구니에 담아줘 라는 명령이 들어오면 단순히 문장을 이해하는 게 아니라 다음과 같이 변환합니다. 이와 같은 구조화된 목표는 Symbolic Representation이라고 부르며 이를 생성하기 위해 사용되는 기술은 보통 티파이브, 지피티 포, 파미투와 같은 Instruction Tuned 엘엘엠 또는 Structured Output Fine Tuning이 사용됩니다. 이를 학습시키기 위한 dataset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연어 지시와 구조화된 목표 짝 데이터와 시뮬레이션 환경에서 수집된 사용자 명령과 실행 결과, 로그, 그리고 Text to Plan annotation dataset. 이러한 dataset을 이용해 엘엘엠을 fine-tuning하거나 LoRA 같은 파라미터 효율적 미세 조정 방식으로 학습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high-level planner는 어떤 순서로 할 것인가를 스스로 계획하는 엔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Goal interpreter가 목표를 설정했다면 플래너는 이를 달성하기 위한 고수준 행동 시퀀스를 생성합니다. 예를 들어 위에서 정리한 목표를 바탕으로 다음과 같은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책상 위에서 사과의 위치를 인식한다. 두 번째, 사과를 집기 위한 접근 경로를 계산한다. 세 번째, 팔을 뻗어 사과를 집는다. 네 번째, 바구니 위치로 이동한다. 마지막으로 바구니 위에 사과를 놓는다. 이러한 시퀀스를 만들기 위해 활용되는 기술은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알티원 스타일 모델의 behavior cloning 기반 Transformer, Instruction to Action Sequence 모델, Behavior Tree 또는 엘엘엠 기반 plan generator와 같은 Tree Structured Planning. 알티투나 그루트에서는 이러한 planning을 Language to Action Transformer가 수행하며 사전 학습된 대규모 모델이 자연어 명령을 받아 중간 수준의 액션 토큰 시퀀스를 출력하는 방식으로 구현됩니다. 실제 설계의 예시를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인풋에서 사용자 명령 또는 감지된 상황 기반 목표가 입력되면 goal interpreter 단계에서 GPT 기반의 structure generator가 언어 명령을 목표의 형태로 해석하고 플래너 단계에서 Transformer 기반 sequence generator는 어떤 순서로 무엇을 할 것인지 고수준 행동 시퀀스를 생성하여 아웃풋, 즉 출력 단계에서 다음과 같은 고수준 행동 시퀀스를 생성해내는 것입니다. 이 출력은 다음 단계인 action grounding layer로 전달되어 로봇의 실제 물리 행동으로 전환됩니다. 그럼 다음 부분에서 이렇게 생성된 계획이 실제 로봇의 물리 동작으로 어떻게 연결되는지 action grounding layer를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high-level planning layer는 사용자의 목표를 해석하고 이를 수행하기 위한 고수준 행동 시퀀스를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이 시퀀스는 여전히 계획에 불과합니다. 이제는 이 계획을 실제 모터 제어 신호, 팔의 움직임, 시선의 전환 등 구체적인 물리 행동으로 변환해야 합니다. 바로 이 역할을 담당하는 것이 action grounding layer입니다. 이 계층에서는 집는다 라는 추상적 행동이 팔을 앞으로 뻗고 손가락을 특정 위치에서 닫는다는 식의 구체적인 제어 명령으로 번역됩니다. 즉 planning 단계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결정했다면 grounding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결정하는 단계인 셈이죠. 이 과정은 흔히 액션 토큰을 low level skill에 매핑하는 작업, 즉 low level skill mapping이라고 불립니다.
Agentic 로봇의 planning layer는 종종 아래와 같은 고수준 액션 토큰을 출력한다고 앞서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고수준의 액션 토큰들은 단지 텍스트 명령의 추상적 표현에 그치지 않고 실제 로봇의 물리적 제어로 이어져야 합니다. 이를 가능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로봇 내부의 다양한 모듈형 스킬, 즉 skill primitives로 구성된 라이브러리를 구축하고 각각의 토큰을 이 라이브러리 내 적절한 기능에 정확히 연결해주는 매핑 구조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가 "책상 위 컵을 집어줘 라고 명령했을 때 로봇은 이를 search object, approach, grab, navigate, release와 같은 액션 시퀀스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search object는 객체 인식을 수행하는 단계로 YOLO나 Segment Anything Model 같은 비전 기반 인식 알고리즘을 통해 주변 환경에서 해당 객체를 탐색하게 됩니다. 이어지는 approach는 인식된 객체의 위치를 기반으로 로봇이 접근하기 위한 동작을 수행하는 것으로, 이때는 시각 기반 위치 추정과 역기구학 계산을 통해 팔이나 몸을 어떻게 이동시킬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Grasp는 gripper가 객체를 정확히 잡을 수 있도록 하는 동작입니다. 이때는 GraspNet과 같은 grasp pose prediction 모델이 활용되며 객체의 형태나 위치에 따라 최적의 그립 포인트를 찾아내고 이를 바탕으로 gripper 제어 명령을 생성합니다. Navigate는 로봇이 다른 위치로 이동할 때 사용되는 액션으로 이 단계에서는 SLAM 기반의 지도 생성 및 경로 계획이 이루어지며 바퀴형 로봇이라면 그에 따른 구동 명령이 실행됩니다. 마지막으로 release는 특정 위치에서 객체를 내려놓는 동작으로 관절의 위치를 조절하여 팔을 움직인 뒤 gripper를 열어 물체를 놓게 됩니다. 이러한 전환 과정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 시스템은 각각의 고수준 액션 토큰에 대해 skill abstraction layer를 정의합니다. 이 layer는 각 행동이 어떤 기능적 요구사항을 가지며 어떤 종류의 하위 제어로 이어져야 하는지를 구조화합니다. 이후 이 추상화된 행동 정의를 실제 로봇의 제어 인터페이스로 연결해주는 것이 skill execution 모듈의 역할입니다. 이 모듈은 정의된 스킬을 적절한 모터 명령으로 번역해 로봇의 실제 하드웨어가 동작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렇다면 이 action grounding layer는 어떻게 학습될 수 있을까요? 학습 방식은 크게 두 가지 접근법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모듈형 학습 방식입니다. 이 방식에서는 grasp, move, place 등 각각의 스킬을 별도의 정책 네트워크나 전통적인 제어기 형태로 개별적으로 학습합니다. 이를 위해 로봇이 실제로 스킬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수집한 센서 데이터와 제어 명령의 쌍이 학습 데이터로 활용됩니다. 대표적인 학습 기법으로는 DAgger, behavior cloning, 피피오 등의 강화 학습 및 모방 학습 알고리즘이 사용됩니다. 이러한 방식은 각각의 스킬의 안정성과 제어 정확성을 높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두 번째는 end-to-end 학습 방식입니다. 이 방식에서는 RGB 이미지와 텍스트 명령 등 다양한 입력 데이터를 한 번에 받아 이를 바로 로봇의 모터 제어 명령으로 변환하는 전체 흐름을 하나의 모델에서 직접 학습합니다. 예를 들어 알티원은 비전과 language 정보를 통합하여 행동 토큰을 생성하고 이를 모터 제어로 이어지는 구조를 학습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end-to-end 방식은 방대한 양의 학습 데이터가 필요하며 제어의 안정성이 떨어질 수 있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 두 가지 방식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구조가 많이 채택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그루트와 알티투 모델에서는 먼저 고수준의 행동을 엘엘엠이나 브이엘엠으로 생성한 뒤 이 행동을 로봇이 실제로 이해하고 실행할 수 있는 모듈형 스킬로 연결하여 시스템 전체의 안정성과 일반화 능력을 동시에 확보합니다. 이는 각 행동 단위를 일관된 스킬 표현으로 관리하면서도 사용자의 새로운 요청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하는 매우 실용적인 접근법이죠. 실제 시스템의 구조를 예시로 들자면 우선 입력으로는 grasp와 같은 액션 토큰이 주어집니다. 이 토큰은 skill selector에 의해 적절한 스킬 primitive와 매칭되며 해당 스킬을 수행하기 위한 pre-trained controller나 정책 네트워크가 스킬 모듈에서 활성화됩니다. 이후 이 네트워크는 로봇의 하드웨어에 적용 가능한 motor command를 생성하게 되고 로봇은 그에 따라 실제 물리적 동작을 수행하죠. 이처럼 action grounding layer는 단순히 계획을 실행으로 전환하는 수준을 넘어 추상적인 명령어가 실제 세계에서 물리적으로 의미 있는 행동으로 실현되도록 만드는 정밀한 기술의 집합체입니다. 이는 Agentic Robotics의 진정한 실행력을 결정짓는 핵심 계층이기도 하죠. 다음으로 Agentic Robotics의 작동에서 매우 중요한 또 하나의 축은 바로 기억과 문맥을 다루는 계층입니다. 인간이 행동을 계획하거나 결정을 내릴 때 과거의 경험과 현재 상황의 맥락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듯 로봇 또한 이전에 어떤 명령이 있었는지, 어떤 실패를 겪었는지, 혹은 어떤 상태 변화가 있었는지를 기억하고 이에 따라 전략을 조정할 수 있어야 진정한 에이전트로 기능할 수 있습니다. 이를 실현하는 것이 바로 memory and context layer입니다. 이 계층은 크게 두 가지 역할을 수행합니다. 첫 번째는 단기적 문맥 유지, 즉 현재 수행 중인 행동 시퀀스 내에서의 상황 연결성 유지입니다. 예를 들어 컵을 집어서 선반 위에 올려놔 라는 복합 명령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로봇은 grasp 동작이 끝난 후 어떤 객체를 집었는지, navigate 도중 어떤 장애물을 피했는지, 그리고 release 단계에서 정확히 어느 위치에 놓아야 하는지를 지속적으로 기억해야 합니다. 이러한 단기 문맥은 보통 transformer 구조 내에서 self attention 메커니즘이나 메모리 토큰 혹은 chain of thought 방식으로 구현됩니다. 최근에는 Flamingo나 알티투 같은 모델에서 이와 같은 내부 문맥 흐름 유지 구조를 적극적으로 채택하고 있으며, 특히 시간 흐름에 따라 연결된 이벤트를 기억하여 연속적인 시나리오를 구성하는 방식이 강력한 효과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역할은 장기적 기억의 축적 및 재사용입니다. 이 기능은 단순히 현재의 계획을 수행하는 것을 넘어서 이전에 비슷한 상황에서의 경험을 저장하고 이후 유사한 상황이 반복될 때 그 기억을 참조하여 더욱 빠르고 효율적인 대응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특정 위치에서 컵을 들었을 때 자주 미끄러졌던 경험이 있다면 이후 동일한 위치에서 로봇은 자동으로 gripper의 압력을 더 강하게 설정하거나 접근 각도를 바꾸도록 조정할 수 있어야 하죠. 이를 위해 일부 시스템은 외부 메모리 구조를 활용하는데, 이는 예를 들어 key-value 형태로 저장된 메모리 bank 혹은 벡터 기반 검색이 가능한 semantic memory vector store로 구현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구조는 엘엘엠과의 통합을 통해 지난번에 내가 떨어뜨린 컵 기억나? 와 같은 명령에도 대응할 수 있게 만들죠. 이 layer를 실제 시스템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시간 순서를 따라 변화하는 observation과 액션 데이터를 구조적으로 저장하고 요약할 수 있는 모듈이 필요합니다. 초기에는 이 데이터들을 단순히 시퀀스로 저장한 후 transformer 기반 네트워크로 처리하면서 연속된 상태 변화와 그에 따른 선택의 흐름을 학습시킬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이 시퀀스 중 의미 있는 지점들을 요약하거나 정책 모델이 활용할 수 있는 형태로 압축하여 메모리에 저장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때 강화학습 기반의 reward 신호를 이용하여 어떤 경험이 의미 있는 기억으로 분류될지를 학습하는 구조도 활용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작업에 반복적으로 실패했을 때 로봇은 그 실패 로그를 요약해두고 나중에 유사한 명령이 다시 들어왔을 때 해당 상황을 불러와 행동을 조정합니다. 이러한 방식은 단순한 행동 반복을 넘어 로봇에게 학습된 직관을 부여하는 중요한 요소이며, agentic한 로봇 시스템의 지능이 단순히 파라미터에 저장된 학습만이 아니라 경험 기반의 적응성이라는 인간과 유사한 사고 구조로 확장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즉, Memory and Context layer는 일회성 판단이 아닌 시간과 경험에 기반한 누적적 사고를 가능하게 하며, 이로 인해 로봇은 점점 더 환경에 맞게, 사용자에 맞게, 맥락에 맞게 스스로를 조율하는 유연한 존재로 진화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에이전트형 로봇이 기존의 룰 기반 혹은 단발성 end-to-end 시스템과 본질적으로 구분되는 지점입니다. 다음으로 Self-Reflective Learning layer입니다. 로봇이 어떤 행동을 시도했지만 실패했다면 그 실패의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고 다음번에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아야 합니다. 인간은 이런 과정을 아주 자연스럽게 수행합니다. 예를 들어 물건을 집으려다 미끄러뜨렸다면 손가락에 힘을 더 줘야겠다고 생각하거나 다른 각도로 접근해야겠다고 스스로 판단을 바꾸죠. 로봇도 마찬가지로 자기 반성을 통해 실패의 원인을 분석하고 내부 전략이나 정책을 개선할 수 있어야 진정한 에이전트로 기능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Self-Reflective Learning layer의 역할입니다. 이 layer는 크게 두 가지 학습 흐름을 포함합니다. 하나는 Explicit Reflection, 즉 명시적 반성과 개선이고 다른 하나는 Implicit Adaptation, 즉 내부 신경망 구조의 조정입니다. 명시적 반성은 자연어 형태의 피드백을 기반으로 자신의 행동을 요약하고 분석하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로봇이 특정 컵을 들지 못한 상황에서 내부적으로 컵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지 못함, grasp 동작 실패, 다음에는 depth 정보 더 반영 필요 라는 일련의 사고 흐름을 문장 형태로 생성하게 되죠. 이런 방식은 알티투나 그루트처럼 언어 기반 reasoning 능력을 가진 모델에서 실제로 활용되며, 이를 통해 로봇은 자기 자신의 행동을 해석 가능한 형태로 요약하고 그 안에서 개선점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반면 암묵적 적응은 내부 policy 네트워크가 reward나 실패 로그를 기반으로 파라미터를 재조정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강화학습 기반 fine-tuning이 대표적이며 최근에는 LoRA 기반의 parameter efficient fine-tuning을 활용해 실시간에 가까운 반영도 가능합니다. 중요한 점은 이 방식은 단순히 더 잘하는 법을 학습하는 게 아니라 왜 실패했는가 라는 인과적 추론을 포함한다는 점입니다. 이는 로봇이 단순히 최적의 행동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환경 변화나 사용자 요구 변화에 따라 스스로 전략을 수정하는 데 핵심이 됩니다. Self-reflective learning을 실제로 구현하려면 우선 행동 로그를 기록하고 이를 분류하거나 요약할 수 있는 모듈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성공한 행동, 실패한 행동, 예기치 못한 상황 등을 분류하고 각 로그에 대해 원인과 결과를 추출하는 구조를 Transformer 기반의 reasoning 모듈로 설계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이 요약된 반성 기록을 다시 고수준 정책 생성기에 전달하여 이후 행동 계획 시 반영하도록 합니다. 지난번 컵 잡기에 실패했으니 이번에는 접근 방향을 다르게 설정해야겠다.
는 판단은 단순히 데이터를 외우는 수준이 아니라 새로운 상황에 반영할 수 있는 일반화된 반성 규칙을 생성하는 것이며, 이 능력 덕분에 로봇은 스스로의 한계를 인식하고 점점 더 나은 전략을 고안하게 됩니다. 결국 이 self-reflective layer는 로봇에게 경험으로부터 배우는 능력을 부여하며 단기적인 지시 수행이 아닌 장기적인 자기 개선의 흐름 속에서 학습하고 진화하게 만듭니다. 이로써 Agentic Robotics는 인간과 같이 실패를 통해 성장하는 존재가 되며 단순히 데이터를 흡수하는 도구가 아닌 스스로를 변화시킬 수 있는 지능적 에이전트로 진화하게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Agentic Robotics 구조를 이루는 다섯 가지 핵심 계층을 요약하자면, 먼저 multimodal perception layer에서 세상의 정보를 시각, 음성, 언어 등 다양한 감각을 통해 이해하는 단계, 이어서 goal interpretation layer는 자연어로 주어진 목표를 토큰 단위의 고수준 계획으로 변환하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action grounding layer에서는 생성된 계획을 실제 로봇이 실행할 수 있는 스킬로 매핑하는 계층이고요. 네 번째, skill execution layer는 각 스킬을 실제 물리 제어기로 구동하는 실행 단계입니다. 마지막 self-reflective learning layer는 실패 경험을 분석하고 스스로 전략을 조정하여 점점 더 나아지게 되는 학습 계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다섯 단계를 통해 Agentic Robotics는 단순한 반응형 시스템을 넘어서 스스로 이해하고 계획하고 행동하고 배우는 자율 에이전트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Agentic Robotics라는 구조를 통해 로봇이 어떻게 외부 세계를 이해하고 목표를 해석하며 스스로 행동을 설계하고 실패로부터 배울 수 있는지를 단계적으로 살펴봤습니다. 단순한 명령 수행 기계를 넘어서 스스로 사고하고 성장하는 지능적 존재로서의 로봇을 가능하게 만드는 설계의 핵심이라는 표현이 가장 적절할 것 같습니다. 이제 로봇은 단순히 팔을 움직이고 물체를 집는 조금 스마트한 기계가 아닙니다. 상황을 인식하고 목적을 해석하며 다양한 조건 속에서 가장 효율적인 행동을 선택하고 심지어 스스로의 전략을 바꾸는 존재로 점차 진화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와는 달리 단순히 에이아이가 로봇에 탑재된다는 수준을 넘어서서 에이아이를 심은 로봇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로봇이라는 몸을 가진 에이아이, 즉 스스로의 몸을 통해 세상을 경험하고 이해하는 인공지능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물리적 세계에서 자율적으로 사고하고 학습하는 에이아이, 바로 그 실현을 위한 구체적인 아키텍처를 심도 깊게 살펴보았고, 이 구조를 이해하는 것이 앞으로 로봇 기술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를 예측하는 가장 중요한 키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이 Agentic Robotics가 앞으로 세상을 어떻게 바꿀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최신 로봇 기술들을 쉽고 깊이 있게 풀어드리는 컨텐츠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엥지유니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